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신 우주 최강 Agent 써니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메리티지 홈 3탄으로다가 넘버 3 집을 찍으러 왔습니다. 제가 처음에 찍은 집, 두 번째는 뻥 뚫린 집, 이 집은 또 model home을 또 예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나왔습니다. 여기는 브레질톤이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뷰포드이기 때문에 뷰포드 브레질톤이라서 학군은 밀크릭이었던 곳입니다. 나름 이 builder가 친환경 builder라서 여기저기 신경을 썼고 또 spec home입니다. 업그레이드가 전혀 없으니까 구경하시면서 편안하게 보세요. 제가 이제 안으로 들어갈 텐데요. 저 앞에서 제가 시작하잖아. 근데 이렇게 앞에 이렇게 기둥이 있는데 앞에 이렇게 돌덩이가 붙어 있으면 조금 가격을 조금 치는 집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이 다른 집보다 약간 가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업그레이드는 없고 요 floor plan은 요렇게 가는 겁니다. 요 뒤에도 이렇게 다 이렇게 한 거 참 이쁘다. 그죠? 이쁘지 않아요? 요쪽에 두 의자, 요쪽에 두 의자 이렇게 했네요. 그러니까 요 정면은 이렇게 고급스럽게 뺐어요. 제가 안으로, alright. 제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집은 이제 3탄인데 아무래도 model home으로 꾸며놓으니까 조금 더 cozy한 느낌이 있고 좀 더 좀 설명할 맛이 나네요. 근데 먼저 이쪽 dining부터 볼게요. 여기 앞에가 넓어서 좋다. Dining 사이즈는 아담하시다. 이 builder는 말씀드린 대로 moving package죠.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블라인드 다 줍니다. 그러나 이거는 약간 floor plan이 좋기 때문에 KitchenAid를 갖다 끼워 넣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골드 느낌으로 이렇게 골드 느낌으로 했네요. 그리고 그럼 여기 이런 몰딩도 해주느냐? 해줍니다. 이게 wall 몰딩도 해주지 만서도 요 벽지는 builder가 model home이니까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해주지는 않습니다요. 그걸 명심하시면 되고 이쪽으로 오면요. 자, 이쪽으로 오면 이쪽은 pantry예요. Pantry 사이즈는 아주 좋고요. 몰아 몰아 가면 여기가 이제 조금 floor plan이 좋다 보니까 KitchenAid로다가 이렇게 해놨네요. 에이드가 마시고 싶네요. Fruit Aid. 너무 너무 목이 말랐어. <laughs> 여기도 이렇게 전자레인지 돼 있고 여기도 역시 이렇게 ventilation 돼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 골드, 모든 느낌은 다 이렇게 골드 느낌으로 뽑았네요. 그러니까 floor plan이 좀 가격이 있다 보니까 제가 항상 가격이 있는 집은 뭐라 그랬어요? 부엌에 이렇게 drawer가 slow closer로 이고야 말았고요. 이제 KitchenAid니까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이제 좋게 돼 있죠. 원통자 돼 있고 여기는 컬츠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쓰레기통 다 돼 있고 제가 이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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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 것은 여기가 살짝 좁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설거지하면 여기 물 튀면 잘못하면 여기까지 튈 수 있는 위험이 있지만서도 여기 살짝만 좀 넓혔으면 좋았을 걸. 살짝 아쉽다고 할 수 있겠죠. <laughs> 그리고 자, 이쪽으로 오시면 사실 저쪽에 따로 저기 dining이 있지만 dining보다 여기가 더 넓네. 오히려 dining을 내가 볼 때는요, 여러분 home office로 쓰세요. 아주 딱 좋습니다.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 않았잖아. 여기가 사실은 dining보다 여기가 더 넓어. 더 넓으니까 여기를 내가 볼 때는 식사하시고 여기서 같이 entertain 하시면서 넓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Dining을 office로 쓰는 걸로.
요 옆에 창문을 크게 뽑아서 좋네요. 사실 어떤 데는 여기 창문이 위에 조금 있고 여기가 이제 약간 wall이 있어서 여기다가 캐비넷을 좀 extend해서 다른 캐비넷을 놓고 쓰기도 하는데 여기는 그냥 환하게 창문을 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 보시면 여기도 역시 cover patio가 돼 있습니다. 이 집은 spec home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spec home이니까 cover patio가 딱 요 사이즈야. 이게 조금도 더 하질 않았어요. 조금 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했네요. 바람이 너무 좋네요, 오늘. 약간 날은 더운데 바람이 있어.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씩 가만히 가만히 가을이 오나 봐요. 가만히 가만히 오세요. 좋습니다. 안으로 다시 들어갈게요. 자, 이쪽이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입니다. 여기는 builder가 블라인드를 해두는데 앞문하고 뒷문만 안 해줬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거실인데요. 거실은 fabric 소파를 했는데 fabric 소파가 약간 누런 것이 <laughs> 누러네요. 하얀색을 안 했어요. 이 builder가 내 말을 들었나 봐요. 왜냐면 모델 보면 다 하얀 소파라서 좀 부담스러운데 이 사람은 이미 때탄 베이지로 이렇게 하셨고, 여기는 환경을 생각해서 전기 벽난로를 하신 거예요. 환경을 안 생각하면 다 위에다 뿜어져 나오는 건데 환경을 많이 생각했어. 친환경 builder래요. <laughs> 자, 이렇게 돼 있고, 이런데 어떤 분이 말씀하세요. 왜 여기는 모델 home은 이렇게 칠해줬는데 우리는 안 칠해줘요. 모델 home은 데코레이션으로 하기 위해서 포인트 벽지 칠한 거니까 그거를 양해해 주세요. 그리고 1층에 방이 있어요. 자, 이렇게 여기 그래도 이렇게 복도 처리를 해놨어요. 여기 은밀하게 복도로 가서 손님방이 있으니까 손님방 있기가 좋겠다. 이거 좀 private한 느낌이 더 있네요. 여기는 가격이 조금 있다 보니까 여기 방마저도 이렇게 나무로 wood로 깔아줬던 것입니다. 약간 여기는 뜸이 blue인가 봐요. 그죠? blue로 그냥 그림을 너무 많이 했는데 내가 볼 때는 too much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참 하나 장점이요. 이렇게 다 도어가 제가 지난번에도 말한 대로 double door로 옷장을 뺀 거 잘했어요. 자, 이쪽 방은 private하게 back에 있고 이쪽으로 가면 full bath가 있거든요. 여기는 역시 돌덩이고 여기는 띠이 이제 골드야. 이런 손잡이는. 그러면 근데 여기도 사실 맞춰야 되는데 여기는 블랙으로 했던 거예요. 왜냐면 여기까지 골드 하면 너무 비싸니까 builder가 spec home이니까 요것만 아끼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어떤 spec home은요, 여기가 그냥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욕조 이어진 건데 제가 조금 플랜에 돈이 들어간 건 여기 타일했다 그랬잖아요. 타일 참 정사각형으로 했는데 이왕이면 끝까지 끝까지 몇 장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9장만 하면 되는데 9장 9장 안 되겠니? 9장. builder는 그렇게 해줄 수 없었던 거예요. 여기가 garage인데요. 여기는요, 요 플랜만은 three car garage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ree car garage가 앞에서 보면 two car garage인데 어떻게 three car야? 그럴 수 있잖아. 요 뒤에, 이 뒤에 한 차를 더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쪽을 더 넣을 수 있게 돼 있고 친환경 builder에 맞게 tankless. 그래서 이게 three car garage를 하실 수 있더라는 겁니다.
Garage에서 들어오면요, 감사하게 오른쪽으로 문이 있는데 계단 밑에 공간을 한 공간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다가 불 좀 달지, 불 좀. <laughs> 깜깜하잖아. 불 하나도 뺄 수 없었던가? 여기에 불 있는 건 여기다 전선만 extend해서 했으면 좋았겠지만 builder는 있잖아요, 건축 코드에 벗어나지 않는 한 더 놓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왜냐면 이거 spec home이니까 하면 돈이고, 그죠? 그랬기 때문에. 하여튼 그래도 잡동사니 넣어놓을 수 있잖아요. 왜냐면 garage에 와서 여기 잡동사니 넣어놓을 게 많거든. 사실은 청소용품도 많고 그렇게 돼 있고, 이쪽으로다가 그래도 mudroom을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요. 앉으나 서나 손님 생각, 눈 뜨나 감으나 좋은 집 생각 하는 써니가 여기 cozy하게 안으로 들어가 있다, mudroom이. 그래서 여기 좋고, 왜냐면 여기 extend 되는 garage가 있기 때문에 여기 뒤에 공간이 있는 거고, 여기에 또 coat rack이 있지 뭡니까? 그러니까 여기저기에 상당히 문짝이 몇 짝이야 이렇게 돼 있고, 아까 말한 대로 현관 앞에가 여기가 뻥 뚫렸죠. 그러니까 엄청 시원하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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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코레이션 해놓은 거 이쁘다, 그죠? 이쁘죠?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그림이 다 blue theme인데 너무 많기는 많다. 많아요. 근데 계단이 꺾였으니까 계단으로 한번 올라갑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현관이 뻥 뚫렸으니까 여기 위에도 창문이 있잖아요. 여기도 귀엽게, 아우 이런 귀엽다. 근데 이런 창문이 그래도 있어줌으로 인해서 훨씬 환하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블라인드를 공짜로 주는 거예요. 이 블라인드를 공짜로 주는 건데 뭐 셔터 블라인드 해줘요 그러면 안 해줘요. <laughs> 오면 로프트가 딱 있는데요. 로프트가 좋은데 먼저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이쪽으로 오면요, 이렇게 두 방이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으로 먼저 오면 여기는 아, 이쁜 애기 공주님이 있을 생각인가 봐요. 이렇게 방이 정면방이죠. 정면방이니까 정면방은 뭐라고? 창문이 두 짝짜리입니다. 두 개 있고 핑크 톤으로 해놨고, 제가 이 builder님 칭찬하는 거 뭡니까? 옷장이가 다 이렇게 두 개 문으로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제 돌면 통로 쪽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에도 또 closet이 있어. 자, 여기 Jack and Jill인데 Jack and Jill이 이 builder가 Jack and Jill을 넓게 뽑은 거 칭찬하고 싶어지네요. 여기도 이제 돌덩이고, 여기 이제 골드로 여기 slow closer를 이렇게 해줬고, 그다음에 여기도 또 blue theme으로 그림을 했네요. 여기는 뭐 그림 적당한데 내가 칭찬하고 싶은 거 있어요. 화장실의 window는 너무 좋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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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좋잖아. 화장실에 window 있으면 햇빛도 햇빛이지만서도 살균 소독과 함께 또 여기 물기 있으니까 곰팡이 생길 수 있잖아. 그럴 때 좀 창문 열고 환기는 좋아요. 여기도 약간 돈 들인 floor plan은 이렇게 타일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여기 공간이 넓어서 좋다. 어떤 데 너무 좁아서 나오면은 어디 뭐 어지러워 어지러워 그리고 어디 부딪히면 죽을 것 같은 그런 작은 공간도 있지만서도 공간을 크게 뽑았어요. 그리고 Jack and Jill이니까 앞에도 또 방이 있겠죠.
뒤쪽에 방이 있죠. 아까 앞에 방은 창문이 어땠어요? 두 개였잖아. 근데 써니가 말했잖아요. 뒤쪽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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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잖아요. 왜냐면 정면은 창문이 많아야 집 모양이 elevation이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두 짝을 넣고 뒤쪽은 뒤쪽만은 돈을 아껴야 했던 거야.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약간 보이방이죠. 보이방. 데코레이션은 뭐 데코레이션까지 다 일일이 잡을 수가 없어요. 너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근데 통로에도 또 이렇게 towel closet이 있어요. 그러니까 closet이 상당히 많아서 좋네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나오면 아까 딱 올라와서 로프트가 있었지만 제가 로프트 오른쪽으로 갔고 로프트를 나오면은, 근데 로프트는 아무래도 정면이 여기 뚫리다 보니까 여기 창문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이쪽으로 먼저 로프트인데 또 로프트 안에 또 다른 entertain loft 방이 있고야 말았어요. 그래서 여기 double door로 돼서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뭐 운동방 하거나, 아까 여기는 오픈돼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약간 private하게 영화관이나 private한 뭐로 쓰시면 좋죠. 여기도 지금 point wall이 색칠돼 있잖아. 근데 이건 builder는 해주지 않아요. 이렇게 약간 여기 영화관 로프트 안에 또 다른 door loft 방이 있는 거 특이하네요. 여기다 이렇게 영화 보려고 팝콘 튀겨 먹는 기계 하나 갖다 끼워 넣었어요. 여기만 이렇게 포인트로, 그러니까 포인트 벽지만 있잖아요. 포인트 벽지가 아니라 포인트 페인트만 잘해도 집이 겁나불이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페인트 어디 돈 안 들고 좀 싸게 싸게 뭐 할까 그러면 포인트 페인트 한번 해보세요. Practice해서 한번 해보세요. 전체 wall은 어렵지만 포인트 한번 칠하는 건 괜찮아. 자, 여기에도 closet이 또 있죠. Double door 좋고. 세탁실도 laundry room인데 작진 않죠. 근데 세탁실까지는 창문을 이 floor plan상 할 수 없었나 봐요. 그러니까 그 전에 지금 floor plan은 모든 데 다 있었잖아. 세탁실에, 저 옷방에, 거기 화장실에. 그 좋았어. 여기 아마 싱크를 뽑을 생각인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요. 앞으로 안방이가 있었던 거야. 이 집은 blue theme에 내가 골드라고 그랬잖아요. 그 blue 벽에 골드. 이거 올림픽 마크 아니에요? <laughs> 올림픽 마크 골드로 뽑아줬고, 천장만은 안방이니까 tray ceiling, double tray ceiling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야, recessed light 4개 꽂았잖아. 근데 그래도 안방은 여기다 팬을 달아주는 게 예의 아니야? 예의? 예의? Builder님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자, 욕실로 들어가는데 제가 너무 많이 말해서 여기가 towel closet인데, 물론 towel closet 열고 이거 열고 같이 열 일이 없다고 해도 저는 이렇게 문짝이 있잖아. 좋지 않아요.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문짝이 밖으로 열리든가 아니면 밖에다가 있잖아요. 이렇게 barn door 같은 거 다는 그런 거 closing 하고 나서 그런 작업하면 이뻐요. 근데 두 번째 집은 여기가 다 샤워 부스만 있었지만 이 집은 뭐예요? 욕조도 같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욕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여기 앉아서 할 수 있는 거 해준 거는 너무 고맙지 않나. 근데 너무 고마운데 왜 타일만은 이 builder님은 끝까지 올릴 수 없었을까? 내 유튜브를 덜 봤네. 끝까지 봤으면 이걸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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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줬으면 좋아. 이 타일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근데 이게 작업하는 인건비가 비싼데, 아, 그렇게 아껴야만 했을까? 그리고 내가 아쉬운 건 뭐냐면 여기 grouting이 하얀색이야.
못했다. 너무 두껍게 했어. 이거 그래서 이게 두껍게, 이게 얇으면 얇을수록 실력입니다. 이게 부드럽게 하고 여기 얇으면 얇을수록 실력. 타일은 국가대표는 아니야. 이거는 B급? <laughs> 어떡해요. 다 좋을 수는 없었던 거예요. 그래도 여기 욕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 이렇게 안 보이게, 안 보이는 처리에 글라스를 했고, 여기는 이제 더블로 이렇게 뽑았고, 골드 팀에 맞게 이렇게 돼 있고, 골드, 여기 다 골드로 서랍형 해준 거는 나쁘지 않았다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은밀한 중에 보시는 화장실에는 창문이가 있네요. 귀여운 창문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냥 이쪽으로 이제 옷방인데, 옷방에도 있네. 아까 세탁실에만 창문이 없었던 게야. 여기도 이제 옷방이 있습니다. 옷방도 사이즈가 좋죠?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제가 이제 다른 데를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로프트에서 바로 안방이 있지 않고 이게 꺾여서 안방 앞에 세탁실이 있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건너편으로 정문 쪽으로 갑니다. 정문 쪽으로 가면은 또 방이 있어. 그러니까 이 방이 2층에만 방이 5개나 있네요. 아까 로프트, 도어 달린 로프트, 오픈 로프트 섞으면은 방 5개, 화장실, 그러니까 방이 전체, 오, 큰 집이다. 큰 집이야. 그다음에 여기는 full bath가 딸린 방이에요. full bath가 딸렸는데 그래도 이게 spec home이긴 하잖아요. 이 집이요. spec home이긴 하니까 알겠는데 이거 하나만은 샤워 부스를 달아주면 어떨까? builder님 하나만 안 될까? <laughs> 하나만 샤워 부스를 달렸으면 좋겠지 말씀도 그럴 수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샤워 커튼 대신 요걸 달았는데 이렇게 다니까 뭐 인테리어 높아 보이죠. 근데 실제로는 요 안에다가 clear 커튼을 달아야겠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약간 플랜이 좀 큰 플랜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가장 큰 플랜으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집 어떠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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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그림이 있네요. 그림이 한 벽도 놓치지 않고 그림이 너무 많다. Too much. 자, 내려갑니다. 이 집 잘 보셨죠? 이 집은요, 처음에 말씀드린 브레질톤 비포드입니다. 브레질톤이 129번까지도 브레질톤이에요. 근데 126번도 아니고 129번도 아니고 120번 브레질톤입니다. 그리고 요 동네랑 아주 가깝게 있잖아요. 알파레타 아발론을 지었던 builder가 same 쇼핑 센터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짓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소문이 아니라 지금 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살면서도 지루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서 쇼핑 다니고 눈요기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는 또 밀크릭 High School이기 때문에요. 멀베리 파크도 아주 가까이 있어서 자연환경도 좋고 쇼핑도 좋고 집도 좋고 학군도 좋고 가격도 좋아요. 모자라는 게 하나도 없네요. 이 집 builder가요, ranch도 짓고 있고요. ranch base에 2층에 bonus room 들어간 것도 짓고 있고, 또 1층에서부터 2층까지 뻥 거실이 뚫린 플랜도 짓고 있어서 상당히 floor plan이 다양합니다. 그 다음에 spec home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업그레이드나 lot premium이나 이런 건 없어요. 그렇지만 물론 lot이 조금 좋으면 가격은 살짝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께서 잘 선택하셔서 좋은 플랜, 좋은 가격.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지어져 있는 이런 stock home, 재고, <laughs> 남아있는 집을 사시면 너무 좋은 deal을 할 수 있어요. 진짜 좋은 deal을 할 수 있어서 제가 지난번에 찍었던 2탄에서 얼마나 좋은 deal을 했는지 제가 이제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이 집은 나와 있는 가격 대비 또 에이전트의 소양에 따라, 능력에 따라, 파워에 따라서 이렇게 가격 조정이 되니까 여러분 이 builder는요 4.99의 이자율에 preferred lender 이자율에 outside lender를 써도 또 상관없다시고요. 그다음 closing cost도 대주고 그다음에 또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블라인드까지 주시는 그런 패키지를 같이 주는 놀라운, 오 놀라워라 그런 deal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시간은 가고 세월을 붙잡을 수 없고 내 경제력은 거기서 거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금 능력이 되시면 지금이라도 준비되셨다 싶으면 사시고요. 나중에 나중에 언젠지 몰라요. 이자율이 떨어지면 그때 refinancing을 하셔야지. 지금 이자율이 6%대라고 해서 안 사고 가만히 있고 내가 능력이 되는데, 그러니까 qualify가 되는데 안 사고 있잖아. 그럼 나중에 그 중간에 그 갭을 make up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열심을 내셔서 내가 능력이 되면 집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서 내 행복을 내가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께서 그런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라고 그런 좋은 선택을 하는데 저의 경험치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면 제가 언제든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좋아요. 이 가을에 사과 농장이라도 가볍게 한번 드라이브 하시면서 가을바람 한번 콧바람 한번 쐬시면 어떨까 싶어요. 저도 가려고요. 언제 가는지 알려드려요? 같이 갈까요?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신 우주 최강 에이전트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 우주 최강 에이전트 써니였어요. Bye.